요즘 AI는 성능이 좋아 다재무능 정진남이 누군지도 알고 있으며 롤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기에 지금처럼 챗GPT를 활용하면 롤 실력 잠만, 이 광고가 아닌데. 어쨌든 6월 지지 검색 후 할인 중인 멤버십으로 들어가, 아니 AI 피드백을 받기 위해 정진남 하면 떠오르는 제이스, 암베사, 그웬, 직스, 레넥톤, 사이온, 그라가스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AI가 피드백해준 걸 토대로 카톡까지 날라왔다면 열심히 공부를 한 다음 바로 게임을 돌려 그웬을 상대해주는데 서로 킬각을 보는 상황이면 그웬이 점화 킬각 볼 거라 QE로 들어올 때 점멸로 피하고 역으로 파고들면 킬각. 그러니 은근슬쩍 거리를 주고 지금! 하지만 상상이랑 다르다면 정글 한번 불러주고, 아니 두 번 불러주면서 6렙을 먼저 찍고 압박할 수 있는데 그웬이 6렙 낚시를 하면 난입을 활용해 딜교만 하려다 그웬이 6렙 찍기 애매해 보이면 킬각 캐치. 이럼 잡았죠? 어? 어쨌든 난입 딜교로 이득을 보고 점멸로 궁을 뺀 다음 그웬 스킬이 없을 때 2로 진입 후 여기! 그렇게 깔끔하게 마무리. 그 후 비슷한 상황이 나왔다면 다시 한번 진입을 유도 후 2로 피한다. 어? 이쿠 패배.